마지막 경기 신성호 선수와 웡랩맨 선수 경기 한 경기만 남아 있는데요.
네. 네,
어떻게 지금
이번 경기 어떻게 보면 이게 WKA의 한국 첫 대회 중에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경기 아닙니까?
네.
이번 경기가. 네. 네, 홍콩, 중국 홍콩의 웡랩맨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맞서는 선수 한국의 신성호 선수가 소개됩니다.
지금 세컨을 보시면은 지금 권민석 선수와 태국의 룽나위 선수가 지금 네, 룽나위 선수 같은 경우는 부악가고 선수의 사촌 아니죠, 조카죠.
네네. 네, 권민석 선수. 네. 아, 룽나이 선수. 네. 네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뭐, 네, 주심에는 라스지로 휴어 주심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번 국제전 세계 프로 세계 타이틀전이다 보니까 이제 어떤 선수 간의 그 주의해야 될 상황들에 대해서 네, 이제 <clears throat> 네네,
네. 네네. 지금 신성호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홍콩 원랩맨 선수가 우리 무에타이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번에 일부러 태국에서 3월 달에 저희가 3월에 태국에 갔다 오면서 룽나이 선수를 지금 트레이너로 해서 2달 가까이 지금 무에타이 스타일로 훈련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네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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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시작됐습니다. <clears throat> 네, 먼저 펀칭, 로킥으로 맞서는 신성호 선수. 네, 신중하게, 네, 펀칭에 의한 로킥.
신성호 선수는 계속 압박할 거예요.
아, 네. 살짝 미끄러지는 신성호 선수. 네, 다시 middle kick. 아, 요카방을 상당히 잘합니다.
네, 잘하네요.
네, 웡랩맨 선수. 네, 웡랩맨 선수 다시 펀칭. 네, 상당히 서로 이 마치 무에타이 시합을 보는 듯한, 네, 밸런스.
네네. 무에타이 스타일로 훈련을 했다고 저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훈련을 많이 했네요.
네. 네. 네, 코너에서도 상당히 웡랩맨 선수 여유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아, 다시.
홍콩 선수들 같은 경우는 지금 태국이랑 교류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다시 low kick. 네. 신성호 선수가 상당히 low kick, 다시 high kick. 아, 근데 방어가 상당히 그 웡랩맨 선수가 방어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네, 다시.
지금 신성호 선수 같은 경우는 왼손잡이기 때문에 왼발 middle kick을 활용해서 계속 압박해 줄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Middle kick 이후에 body hook 이런 식으로 펀치 계속 압박해주면서 딥으로 밀어주고 킥하고 펀치로 압박할 겁니다.
네. 네, 딥. 네, 다시 middle kick. 네, 신성호 선수 상당히 압박형 전략으로, 네, 역시 본인이 어제 인터뷰했던 대로 압박형 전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네.
웡랩맨 선수는 방어는 굉장히 탄탄한데 파워에 있어서는 신성호 선수에게 조금 밀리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임팩트가 좀 약하다고 보여요.
네. 아, 네, 네, 다시 웡랩맨 선수 다시 펀치로 응수하고 있습니다. 아, 신성호 선수, 네, 네, 신성호 선수 바디. 아, 네, inside low. 네. 웡랩맨 선수가 상당히 네.
가드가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inside low. 웡랩맨 선수. 아, 네, 다시. 아, 웡랩맨 선수 상당히 경기 운영이 굉장히
네네.
아주 치밀합니다. 아, 자, 방어.
가드가 좋아요. 네, 킥에 대한 방어가 좋기 때문에 신성호 선수가 킥을 너무 세게 할 필요는 없고 middle 같은 경우는 좀 강하게 들어가더라도 low kick을 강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Low kick을 가볍게 해주면서 펀치 연타로 좀 압박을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웡랩맨 선수, 강력한 바디 훅에 이은, 아, 다시 low kick 신성호 선수. 아무래도 체격과 힘에 의해서 오는 어떤 그 압박 전략.
네.
네, 다시.
자, 웡랩맨 선수 밸런스 되게 좋아요. 웡랩맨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low kick을 좀 많이 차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high kick 신성호 선수. 네.
웡랩맨 선수는. 네, 웡랩맨 선수 low kick 많이 찰 것 같습니다.
웡랩맨 선수 low kick. 아, 네, 지금 low blow가 살짝 나왔습니다.
이게 왼발잡이와 오른발잡이의 스탠스가 서로 이제 마주보는 거기 때문에 의외로 low blow 많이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뒤쪽 다리에 대해서 low kick을 할 때 상당히 좀 많이 나옵니다.
네. 네. 아, 웡랩맨 선수, 아, low kick damage가 좀 있어 보이는데, 아, 네, 네.
아까도 살짝 걸렸는데 그냥 했었거든요.
네. 자, 다시 회복했습니다.
네, 5라운드 경기니까요. 차분하게 해야 돼요.
네.
신성호 선수 같은 경우도 네, slap deep이 안 되죠.
다시 무릎에 대한 네, 그렇습니다.
네, 하단에 대한 이 push kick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네.
WKA 보통 이 국제전에서는 보통 저 킥을 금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상대 어떤 관절, 무릎 관절에 어떤 상해를 입힐 어떤 소지가 있다 해서 예, 규정에서는 현재 WKA 룰에서는 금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또 특이하게 전에 경기랑 다른 점은 knee kick 공격이 안 됩니다.
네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펀치와 킥만으로 경기를 하게 됩니다.
네. 아, 네. 왼손 앞. 나 인사이드. 상당히 접점 공방이 상당합니다. 두 선수.
네.
네, 와, 1라운드 두 선수의 공방이 상당히 수준 높은, 네, 공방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에 붙어줬어요. 네. 2, 3라운드 앞으로 좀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웡랩맨 선수 생각보다 상당히 그 강력한 무에타이 앙상컴 스탠스에서 나오는 그 공방, 특히 요카방이라고 불리는 그 방어, 굉장히 그 잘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방어를 하고서도 다리를 바로 내려놓는 게 아니고 다음 공격까지 생각하고 방어를 하고 다리를 들고 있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밸런스도 상당히 좋고요. 신성호 선수 같은 경우 지금 계속 워킹 스텝으로 앞으로 이제 계속 몰아붙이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2라운드 이후부터는 웡랩맨 선수가 아마 로우 킥을 좀 많이 노리지 않을까.
네. 네.
특히 inside low kick 많이 노릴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과연 진짜 노릴지 안 노릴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신성호 선수도 체중이 너무 앞으로 막 중심이 이동이 심하게 되면서까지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네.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자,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네.
네, 2라운드 시작과 함께 격돌하는 두 선수. 네, 펀칭에 이은 웡랩맨 선수. 네, 차분하게 펀칭을 이어, 아, 네. 다시 two 스트레이트 카운터.
이게 무에타이를 하는 선수다 보니까 아마 하단 딥에 대해서도 좀 많이 할 거예요.
네. 네.
지금 뒷발의 로우 킥을 지금 신성호 선수가 조금 신경을 써서 하는데 괜찮아요.
네, 그렇습니다. 바디에 이은 바디의 low kick. 아, inside low kick으로 대항하는 웡랩맨 선수.
뒷발 로우 킥 지금 데미지가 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바디 데미지가 지금 좀 있어 보입니다.
네. 네네.
네, 신성호 선수.
신성호 선수 저거 연습 많이 했거든요.
네네. 네, 신성호 선수의 어떤 바디에 이은 low kick, body blow가 상당히 강력한 body blow를 구사합니다.
네. 붙은 상태에서 압박하면서 바디로 이제 어퍼컷.
네. 네. 네, 다시 잽에 이은 로우 킥. 네, 다시 미들 킥.
자, 웡랩맨 선수 지금 오른발 로우 킥 데미지 있어요.
네, 다시 네.
지금 왼발 스탠스로 섰거든요.
네, 아, 이게 kick catching. 이거 태국 그 용어로 잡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예, 잡카 기술 상당히 그 무에타이 밸런스에 능숙합니다.
네네네. 지금 웡랩맨 선수 사우스포로 스탠스로 바꿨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마 orthodox 스타일이란 말은 안 했는데요.
네, 오소독스였는데 바꿨거든요.
다시 이에 맞서서 네.
지금 제 생각에는 오른발에 좀 허벅지에 좀 데미지가 있지 않을까.
아, 그렇습니다.
지금 눈으로 볼 때도 조금 살짝 올라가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근육이. 네, 저거 아까 초반에 맞은 거에 데미지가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신성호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방 오른발에 대해서 왼발로 이제 로우 킥을 좀 구사를 해주면은 좀 경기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펀칭 또 네, 주로 상대 네, 아, 네, 앞서 네, 네, 현대 지금 통해 네, 두 방 양훅 바디에 이은 아, 펀칭 공격.
훅 들어왔어요. 좋았어요. 데미지 들어갔어요.
네, 신성호 선수가 네, 그렇습니다.
경기 잘 풀어가고 있어요.
웡랩맨 선수 조금 턱을 두 방 맞으면서 지금 약간 흔들린 게 아닌가. 네.
신성호 선수 계속 푸시하는 스타일인데 지금 이거 경기 자체가 WK로 해서 계속 푸시를 못하거든요.
네, 네.
손으로 미는 게 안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 다시 강력한 오른발 로우 킥.
주의가 계속되면 이제 마이너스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성호 선수 주의해야 돼요.
네, 왼발 로우 킥. 네, 웡랩맨 선수 계속 로우 킥으로 응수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로우 킥. 자, 왼손잡이 자세로 바꾼 뒤에 그 왼발로, 네, 네, 지금 한테 오른손 카운터, 네, 흔들리고 있는 웡랩맨 선수.
흥분할 필요 없어요. 차분하게.
네, 차분하게 다시 어퍼. 네, 다시 응수하고 있는 로우 킥 오른손 웡랩맨 선수. 네, 다시 미들 킥. 네, 다시.
아래를 좀 두드려주고 얼굴을 좀 강하게 들어가면 좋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미들 킥.
잘 들어갔어요.
네, 다시 미들 킥. 다시 로우 킥. 자, 웡랩맨 선수 차분하게 다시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바디에 의한 로우 킥.
아, 네네.
다시 펀칭. 네, 반격한, 지금 웡랩맨 선수 살짝. 네, 2라운드 경기 끝났습니다.
네, 지금 웡랩맨 선수 같은 경우는 스탠스를 바꿨는데도 경기력에 크게 뭐 큰 지장 없을 정도로 지금 생각보다 잘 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번 경기에는 저 신성호 선수가 펀치 양훅을 웡랩맨 선수의 턱에 적중시키면서 웡랩맨 선수가 잠시 흔들리는 모습을.
네. 네. 큰 데미지를 한번 줬죠.
그렇습니다. 네. 자, 이번 대회의 특징은 그 우리 흔히 말하는 링걸을 쓰지 않고요.
네네네.
우리 그 자라는 어린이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이번에 실종 어린이 찾기, 실종 아이 찾기 행사에 맞물려서 우리 그 아이들을 또 링에서 링걸로 이렇게 또 이런 행사 일환으로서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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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색다른 재밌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굉장히 귀엽습니다.
예.
네네.
뭐 체력적인 문제는 크게 없을 것 같은데요. 이제 데미지가 어느 정도 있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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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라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네, 카운터 스트레이트.
네.
아, 복부에서 복부 스트레이트.
다시 이제 사우스포로 다시 이제 오른손잡이로 다시 섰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경기를 어떻게 할지.
네, 자,
지금 오른발에 지금 데미지가 있어 보였는데 지금 다시 저렇게 섰단 말이에요.
네, 웡랩맨 선수 인사이드로. 자, 인사이드로가 상당히 많이, 네, 네, 지금 현재, 네, 현재 지금 골절이 좀 의심됩니다.
네, 인사이드 로우를 하겠다는 얘기죠. 아, 발등 데미지 있어요. 차고서 본인이 발등에 데미지가 있어요. 예, 차고서 본인이 발등에 데미지가 있어요.
네네, 네네네네. 예, 지금 현재
예, 발등에 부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의료진이 빨리 투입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현재 아, 본인 스스로도 골절이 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네, 맞는 순간 발목 데미지가 들어갔다고 저는 딱 판단을 됐거든요.
네. 네, 보통 이제 정강이는 경골과 비골이 있는데, 예, 저 역시도 태국 시합을 할 때 그 비골 골절을 두 번 정도 부상당한 적이 있거든요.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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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